하옵소서. 제가 의식하지 못하는 한순간이라도 모두를 점유하셔서 주님으로만 활활 타오르게 하옵소서. 하지만 마음은 원이로되 제 안에 쓴뿌리 주님의 길 가로막고 오직 은혜로 주신 새 생명의 선물들 제 것처럼 끌어안아 하나님 눈, 하나님 마음 잃어버리고 하루하루 눈물로 뒤척이는 부끄러운 인생입니다. 어찌합니까? 어찌하나이까? 주님 긍휼의 보자기로 이 어린아기 다시 싸매어 주옵소서. 저의 눈을 다시 주님께로만 향하게 하옵소서. 모든 것 먼지 되어 사라지고 모든 것 먼지 되어 사라지고 오직 그 생명샘 깊은 물에 잠기게 하옵소서. 주님으로만 활활 타오르게 하옵소서.
아멘.